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본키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기본키라는 거를 지정할 때는 일련번호 형태가 됐든 단일 필드가 됐든 우리가 기본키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키를 설정할 때는 일련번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복되는 그런 데이터가 하나도 없겠죠. 그렇게 일련번호 형식이 됐든 고유 데이터가 들어있는 그런 필드를 클릭하고 나서 우리가 기본키를 지정해 주면 됩니다. 그때 이제 한 개씩 한 개씩 우리가 기본키를 지정할 수도 있고요. 여러 개를 한꺼번에 우리가 기본키를 지정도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이 지금처럼 리본 메뉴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바로가기 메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우리가 기본키를 설정할 수 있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요거를 우리 액세스를 통해서 같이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액세스가 있을 때 여기서 이제 상품 테이블에서 우리 기본키 설정 좀 할게요. 상품이라는 이 테이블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디자인 보기 들어갈게요. 들어가게 되면 지금처럼 상품 번호다, 분류다, 상품명이다, 판매가다, 매입가다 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필드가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내가 만약에 상품 번호라는 거를 내가 기본키로 설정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처럼 이 상품 번호를 선택하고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기본키에서 내가 이 기본키를 선택을 해도 돼요. 이렇게 선택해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 테이블 도구에 들어가게 되면 디자인하고 여기 있죠. 여기서 우리 도구라는 곳에 가게 되면 우리 기본키 하고 있습니다. 얘를 선택해도 돼요. 그래서 기본키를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처럼 이렇게 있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기본키 눌러도 되고 아니면 우리 리본 메뉴를 이용해서도 할 수 있더라. 그렇게 해서 이제 상품 번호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기본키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상품 번호라는 요 필드명 앞에 보게 되면 행 선택기가 있는데 이곳에 열쇠 모양의 아이콘이 이렇게 붙습니다. 열쇠 모양이 붙어 있다 그러면 얘는 이제 뭐가 돼 있다? 기본키로 설정된 거다. 그렇게 이제 구분해서 보시면 돼요. 만약에 내가 상품 번호하고 분류하고 이 두 가지 모두 다 내가 기본키로 설정하고 싶어요. 그러면 행 선택기에서 얘네 둘 다 선택해 놓고요. 그 상태에서 우리가 기본키 얘를 눌러주면 돼요. 얘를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두 개의 필드에 대해서 기본키 그렇게 이제 설정돼 있다고 이제 열쇠 모양이 이렇게 붙습니다. 내가 만약에 기본키를 내가 해제하겠다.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두 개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기본키하고 요 아이콘 있죠? 얘 클릭해줘도 돼요. 얘를 클릭하게 되면 지금처럼 열쇠 모양이 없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기본키를 설정하고 해제하고 할 수 있더라라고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